뭐해 미친놈아. 아, 찍지 마.
왜? <laughs> 오지마. 아, 씨야. 자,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요즘에 유행입니다.
귀여운 고등학교 동창이 운동을 하고 있어요.
고등학교 동창이 놀러 왔어요, 체육관에. 그래서 고등학교 동창과 사회적으로 좀 거리를 더 보려고 합니다.
다섯 번 치고 힘들어하고 있어요.
와서 운동을 하는데 체력이 없어가지고 다섯 번 치고 눕고 있습니다.
쉰다 쉰다.
<laughs> 귀여운 친구죠. 친구가 어렸을 때는 살이 진짜 많이 쪘었는데, 음, 그때 당시에도 한 백십 킬로그램, 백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됐었는데, 어, 살을 쭉 뺐어요.
오.
이 친구가 이과였는데 갑자기 한의대를 간다고 중국으로 유학을 갔습니다. 근데 한의대 공부가 잘 안 맞았는지 북경대 체대를 <laughs> 졸업하고 왔어요. 한의대에서 갑자기 체대를 전공을 바꿔가지고, 음, 그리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체육관에 와가지고 하는데 어릴 때부터 뚱뚱했고 좀 힘이 좋은 친구였는데 키가 백팔십오 정도 됩니다. 저는 칠십이고요. 십오 센티미터 차이 나고 몸무게도 한 이십, 삼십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는데 스파링을 불러서 해보고 있어요. 그래서 운동을 이 친구는 안 배웠고 저는 뭐 그 고등학교 졸업 이후로 공삼 년도에 졸업을 했으니까 벌써 와, 고등학교 졸업한 게 몇 년인지 진짜 이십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친구랑 운동을 같이 해봤습니다. 옛날 생각을 하면서 괴롭히고 있어요. 제가 운동을 못한 친구한테 사회적으로 좀 거리를 두고 싶어서 이 친구랑 좀 거리를 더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스파링을 안 하려고 하길래 제가 뒤에서 계속 괴롭혔습니다. 복싱만. 저는 마우스피스를 꼈는데 친구는 안 껴가지고 세게는 못 때렸습니다. 좀 세게 때리고 싶었는데 그렇게는 못했고 귀찮게 하고 있어요, 제가. 어, 그래도 왼손잡이입니다. 또, 또 왼손잡이라 어, 제가 카운터 얼굴 제대로 들어갔네요. 왼손잡이라 생각보다 잘 들어가기가 힘들었습니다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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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링하는 모습. 친구가 원래 헬스 트레이너도 오래 했었어요. 그래서 방배동에서도 헬스 트레이너 하고 서초역에 있는 데서도 하고 뭐 이수 쪽에서도 하고, 그래서 제가 옛날에 헬스장 많이 놀러 가서 운동도 많이 배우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체육관은 제가 차렸네요. 어, 이상하죠. 그래서 복싱 스파링 왼손잡이랑 또 하고 있습니다. 역시 손도 길고 다리도 길고 들어가기 힘들었습니다. 체중도 많이 나가서 한 방 한 방에 묵직했습니다. 붙어야 되는데 어우, 만만치 않더라고요. 한 대 한 대가 아주 콱콱 꽂히는 게 <laughs> 키 백칠십에 용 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재밌고 즐겁게 살아보려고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. 잘 도망다니네요. 역시 옛날 친구는 옛날 친구가 좋은 것 같아요. 옛날 친구 같죠? 킥으로 또 하자고 제가 꼬셨어요. 우리가 이제 이거 킥으로 하자, 킥복싱 체육관인데 빨리 신어라. 하기 싫어하는 걸 억지로 신게 했습니다. 그리고 가까이 가서 <laughs> 또 괴롭혔어요. <laughs> 아, 어릴 때 제가 프로레슬링 되게 좋아했는데 직관도 갔습니다. 그때 막 트리플 H도 오고 케인도 오고 그거를 이 친구랑 또 한 명 레슬링 잘하는 친구랑 프로레슬링으로 막 학교에서 하지 말라는 레슬링도 같이 했던 친구인데 이 친구가 그를 저, 그렇게 저를 들어가지고 쓰레기통에 넣고 계단에서 굴리고 이래서 아, 어릴 때 참 많이 당했습니다. 제가 나름 그래도 저는 학교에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이랬는데 애들이 프로레슬링 기술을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교복이 나만 날 날이 없었어요. 그런데 또 이렇게 치고박는 체육관을 하게 될 줄이야. 지금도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단톡방이 있는데 열일곱 명이나 있습니다. 그분들하고도 얘기들 하면서 살아가는 얘기들 나누고 있어요. 아, 로우킥을 좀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. 아직 로우킥 방어할 줄 몰라서. 근데 이게 스탠스가 바뀌니까 생각보다 맞추기가 어렵습니다. 또 팔이 길어가지고 예, 로우킥 맞추는 걸로 지금 스파링 계속 하고 있어요. 마우스피스랑 헤드기어 좀 썼으면 좀 제대로 해보고 싶었는데 이 친구가 안, 안 쓰더라고요. 마우스피스도 안 끼고 헤드기어도 안 끼더라고요. 끼면 또 세게 맞을 걸 알아가지고 치사하게 또 살살하게 살살하게 됐습니다. 진짜 한번 배운 사람과 안 배운 사람 컨텐츠로 한번 해보려고 정말 풀 파워로 둘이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절대 헤드기어 안 낍니다. 마우스피스도 안 끼고. 그래서 제가 세게 못했습니다. 진짜 배워, 배운 사람과 어, 체격이 작은 배운 사람과 어, 체격이 큰 배우지 않은 사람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 컨텐츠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못했습니다. 제가 반칙을 쓰고 있네요. <laughs> 반칙을 써서 친구가 유튜브 어, 좀 잘 하라고 그래서 자극적인 컨텐츠를 하라고 저한테 훈계를 하길래 네가 그럼 자극적인 컨텐츠를 한번 도와줘라. 그래서 벨트샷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프로레슬링 벨트샷. 네, 감사합니다.